오늘은 역대하 22장을 통독합니다. 역대하 22장의 내용은 여호람의 뒤를 이어 즉위한 아하시야 여호아하스는 요람과 함께 아람 왕과의 전투에 참가했습니다. 여기서 부상당한 요람과 그를 문병 갔던 아하시야는 모두 예후에 의해 살해를 당합니다. 아하시야가 죽자 그의 어머니인 아달랴는 다윗 왕가를 진멸하고자 하나 실패합니다. 그럼 역대하 22장을 통독합니다. 예루살렘 주민이 여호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에게 왕위를 계승하게 하였으니 이는 전에 아라비아 사람들과 함께 와서 진을 치던 부대가 그의 모든 형들을 죽였습니다. 그러므로 유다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더라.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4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요 오므리의 손녀더라. 아하시야도 아합의 집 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그가 패망하게 하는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아합의 집같이 악을 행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을 상하게 한지라. 요람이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울 때에 라마에서 맞아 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아합의 아들 요람이 병이 있으므로 유다왕 여호람의 아들 아사랴가 이스라엘에 내려가서 방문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요람에게 감으로 해를 입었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하시야가 갔다가 요람과 함께 나가서 님시의 아들 예후를 맞았으니 그는 여호와께서 기름을 부으시고 아합의 집을 멸하게 하신 자이더라. 예후로 하여금 아합의 집을 심판하게 하실 때에 유다 방백들과 아하시야의 형제들의 아들들 곧 아하시야를 섬기는 자들을 만나서 죽였고, 아하시야는 사마리아에 숨었더니 예후가 찾음에 무리가 그를 예후에게로 잡아가서 죽이고 이르기를 그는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던 여호사밧의 아들이라 하고 장사했더라. 이에 아하시야의 집이 약하여 왕위를 힘으로 지키지 못하게 되니라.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자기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으나 왕의 딸 여호스바앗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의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몰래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랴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호스바앗은 여호람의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더라.
요아스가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전에 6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하나님이 내리시는 징벌 앞에서는 인간의 어떠한 도피처도 소용이 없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이처럼 낱낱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럼에도 범죄하고 주의 징벌을 피해 숨으려 애쓰고 있습니까? 다윗 왕위를 보호하시겠다던 하나님의 언약이 아달랴의 학살극으로 인해서 위협을 받았으나 선하고 지혜로운 여인 여호스밧에 의해 무사히 지켜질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서 주의 행사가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기울였는지 오늘 하루 한번 묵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